수도권 소식입니다. 노인 가구와 일 인 가구 증가 추세로 고중량 대형 폐기물을 처치하기 곤란하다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마포구는 이를 위해 고중량 대형폐기물 배출 지원 서비스를 우선 도입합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 가정에서 배출 장소까지 운반하고 기존 신고필증 부착 방식 대신 신고 번호를 기재하는 방식으로 변경하며 대형 폐기물 배출을 용이하게 돕고 있습니다.
자치구마다 다른 대형 폐기물 배출 및 수수료 체계를 개선하기 위해 통일된 기준이 마련됩니다. 서울시 대형 폐기물 배출 방식은 폐기물 관리법 제십사조 오항에 따라 자치구 조례로 정해 배출 방식이 그간 자치구별 상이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마포구를 포함한 네 개 자치구에서 고중량 대형 폐기물 배출 지원 서비스가 우선 도입됩니다. 냉장고와 장롱 등 무거운 대형 폐기물을 가정에서 배출 장소까지 운영해주는 모바일앱 빼기를 운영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치구별로 다른 배출 수수료 기준도 통일될 예정입니다. 마포구는 그동안 대형 폐기물 배출에 어려움을 느꼈던 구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